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이탈리아 세리에의 유벤투스, 인터밀란 등 명문 클럽을 이끌었고 2006 독일 월드컵에서 자국 이탈리아를 우승으로 이끈 명장 리피 감독은 2016년 연봉 292억 원을 받는 조건으로 중국 대표팀 지휘봉을 잡았지만 2018 러시아 월드컵 본선 진출 실패와 2019 UAE 아시안컵 8강에서 이란에 0대3으로 패하며 8강에서 탈락하자 중국 대표팀 하차를 밝히며 지휘봉을 내려놓게 됩니다. 세계적 명장의 반열에 오른 리피 감독조차 하늘이 중국에 내린 축구라는 형벌에서 해방시키지 못한 것입니다. 이란과의 8강에서 탈락하고 리피가 그만둔 이날 한 선수 역시 대표팀에서 은퇴하게 되는데요. 현 중국 대표팀의 수석코치로 있는 정즈는 2002년부터 2019년까지 대표팀에서 모두 108경기를 뛰며 활약을 펼쳤지만 그는 이 경기를 마친 후 통한의 눈물을 흘리며 대표팀을 떠나게 됩니다.
作为一个38岁的老将，连续两场比赛你都跑满了90分钟，我想真心的问一下你累不累？
我觉得没有什么累不累的，我觉得这个，能够为国出战一直都是我的这个，是我自己的一种荣誉。这个，而且我觉得，在我这种年纪能够有机会参加这种比赛，非常非常难得，我也很不舍。
会遗憾吗？我觉得。
遗憾肯定会有，但是我觉得我的整个足球生涯都有很多很多的遗憾。但是这个我觉得，可能这就是每一个人的人生都有可能是这样的。
如果用一句话总结你的国家队生涯，你会说什么？
我觉得我在国家队效力了十几年，这个，作为我自己来讲，虽然我已经付出了自己的全部的力量，但是可能我还得跟这个所有的球迷说声对不起，因为没有给国家队带来什么。
最后时刻，他的这样的一个情绪呢，也让人能够感同身受。
17년간 중국 대표팀에서 선수로 뛰었지만 단 한 번도 월드컵 무대를 밟아보지 못한 마음속의 한, 그렇게 인터뷰에서 저렇게 감정이 복받쳐 오른 것인데요. 2026 북중미 월드컵에 참가하기 위해 정즈는 이번에는 대표팀 수석코치로 복귀했지만 이번에도 중국은 최종 예선에서 탈락하며 그는 월드컵과 또다시 인연을 맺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2026 월드컵 본선 진출 실패와 한국에서 열린 동아시안컵 졸전으로 중국 축구는 현재 최악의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먼저 월드컵 본선 진출 실패의 책임을 물어 이반코비치 감독을 경질했지만 이른바 감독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는 전 세계 모든 축구 감독들이 중국 대표팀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자신이 뛰어난 전략과 전술을 갖고 있어도 중국 선수들은 이를 그라운드에서 보여줄 능력이 안 된다는 것을 이제는 알아버렸기 때문이죠. 7월 26일 소후뉴스는 중국 축협이 새 감독을 선임하는 데 난항을 겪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이란과 카타르 대표팀을 지휘했던 카를로스 케이로스를 새 감독 후보로 낙점하고 접촉했지만 연봉 문제로 성사되지 않았고, 작년까지 인도 대표팀을 맡았던 이고르 스티마치는 선수 선발에 대한 전권을 요구해 협회와 마찰을 빚고 있으며, 중국이 감독 최종 후보로 선정했던 한국 대표팀을 맡았던 벤투 감독은 과거 중층 시절 선수단과의 갈등을 기억한 듯 중국 선수들을 더는 맡고 싶지 않다고 발언한 사실이 알려지며 축협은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고 매체는 전했는데요. 며칠 전 중국을 방문한 네덜란드 출신으로 바이에른 뮌헨의 레전드 스트라이커였던 로이 마카이에게 중국 대표팀 감독직을 제안한 이 인터뷰 영상은 현재 중국이 처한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Would you consider coaching China's national team?
I cannot, I don't have the papers. <laughs> I've been coaching since I retired in 2010. I already straight away went in the Youth Academy of Feyenoord. So I got my coaching degree. I have my UEFA A license, and after 5 years in the youth, Van Bronckhorst asked me to join him as his assistant at Feyenoord. So we worked there together for 4 years. Very successful with a lot of prizes, and then to be a head coach, and the head coach that's suited for other people.
자신이 직접 말한 것처럼 2010년부터 지도자 길을 걷고 있었던 마카이. 따라서 중국 대표팀 감독을 거절할 때 코칭 자격증이 없다는 말은 최대한 예의를 갖춰 단칼에 거부 의사를 밝힌 것입니다. 이렇게 감독이 없으니 훈련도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18일 왕이뉴스는 최단주보의 마더신 기자의 말을 빌려 9월 중국 대표팀은 A매치 기간 동안에 대표팀 소집훈련을 취소할 예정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이유는 감독도 없을 뿐 아니라 월드컵 본선 진출에 실패한 팀과 겨룰 만한 마땅한 상대를 찾기도 어렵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즉 중국과 A매치를 원하는 팀이 없기 때문에 굳이 대표팀을 소집해 훈련을 할 이유를 찾기 어렵기에 대표팀이 공중분해될 수 있다고 매체는 분석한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북경청룡보는 25일 10월 아르헨티나와 예정된 친선전이 현재 대표팀의 상황 등의 이유로 취소됐다고 전했으며, 쿠파신문은 아르헨티나와 친선전이 무산된 중국팀의 향후 계획을 보도하기도 했는데요. 매체는 월드컵에 떨어진 대표팀이 마땅한 친선전 상대를 고르지 못하자 10월과 11월에 월드컵에 나가지 않는 피파 랭킹 70위에서 100위권 국가 세네 곳을 중국으로 불러 친선전을 겸비한 자체 월드컵을 열 예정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한 것입니다. 이 소식에 중국 팬들은 덴마크의 메테 프레데릭센 총리가 덴마크 의회에서 연설한 내용을 패러디해 대표팀을 조롱했는데요.
Vi lavede faktisk som noget af det første en bred aftale med alle Folketingets partier. Vi købte 4 elefanter. Ramboline, Lara, Junka og Jenny, eller Jenny. Hvad vi ikke vidste, da vi gik i gang med det køb, og det skal man jo ikke grine af det her, også havde en ven, en kamel.
Kamelen hedder selvfølgelig Ali. Og de oplysning, at det ville være forkert at adskille Ramboline og Ali.
성적이 이러니 이제는 자국에서 협찬도 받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소후와 바이두를 비롯한 매체들은 중국 대표팀을 후원하던 비야디를 비롯한 스폰서 19개 중에서 15곳이 스폰서 중단을 선언하고 현재는 4곳만 남았다고 전했는데요. 이는 중국인들이 대표팀을 후원하는 기업들의 불매운동을 하기 때문인데 결국 자국의 국민들에게조차 버림받은 것입니다.
随着这个国足的水平越来越臭，大家发现抵制国足根本就没有用，我们必须找到源头来解决问题。抵制他的赞助商，就拿我们汽车圈的比亚迪来说，比亚迪之前和国足谈了一个合作，赞助国足5年，一年给1500万，一共7500万。那球迷一看这不行啊，警告比亚迪，你要敢赞助国足，我就敢不买你的车。比亚迪直接慌了啊，这个项目直接暂时终止。那目前听说国足还有4大赞助商，中国平安的车险不买，怡宝的水滋地上，蒙牛的奶别喝，耐克的鞋也不要买。
完了完了！经过全国各族人民的集体抵制，比亚迪已经表态了，暂停了对国足7500万的赞助。这就对了，抵制的对，让这帮小子们吃海参，让这帮小子住5星级酒店，让这帮小子出门还包专机，那通通都是浪费。你们说对不对？
과거 맨시티에서 선수 활동을 한 적이 있는 순지하이는 CCTV에서 중국의 이번 월드컵 본선 진출 실패 원인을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看到那个孩子在那个替补席哭吗？他不是在演戏。我可以负责任的讲，就是每一个穿上带国旗的这件衣服，上到场上，哪怕在场下，都会为这个国旗去拼命的。但是你要知道，你首先得具备这个能力，这个是最主要的。我从来不怀疑任何一个团队里边的人去有任何的懈怠，绝不会的，绝不会，这是祖国的荣誉。但是，为什么展现出来的感觉好像不努力啊，好像没拼命啊？能力不够，能力不够。
이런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앞서 인터뷰했던 마카이는 중국 축구에 이렇게 조언했는데요.
I don't know Chinese football that well, but the only thing, if I see compared to the other Asian countries, I see a lot of South Korean players playing in Europe, a lot of Japanese players playing in Europe, and there are not that many Chinese players playing in Europe. And I mean, Juninho Chang, when I said well, he played for Vitesse, but he didn't play that much there. So I think for the Chinese football to develop young players in the Chinese national team, if you have more players in Europe, because that's where the best players are playing. You play Champions League, Europa League, Conference League. If you see the development from South Korean national team and Japanese, because I think almost the whole team from them, they're playing in Europe, and you see the development, and hopefully for Chinese football, the young players and talented players will get that opportunity as well to play in Europe and get better players, because when they get better players, the Chinese national team will get better as well.
하지만 중국 선수들에게 이런 충고는 먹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유럽 진출보다는 돈이 더 좋기 때문인데요. 과거 중층에서 뛰었던 원티엔펑은 2018년 말 그라나다 입단 테스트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스페인에 진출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2019년 22세였던 그가 중국 슈퍼리그에서 6경기를 뛰고 받은 연봉은 무려 6억 원. 결국 그는 연봉 차이 때문에 잔류를 택했고 현재 27살인 그는 돈을 벌기 위해 음식 배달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의 야말로 불리며 떠오르는 신성 왕위동. 28일 소후는 맨시티 B팀이 그에게 연봉 약 8천만 원 규모의 테스트 계약 기회를 제공했다고 보도했는데요. 보통 미래를 꿈꾸는 19살 젊은 청년이라면 당연히 입단 테스트를 받으러 가겠지만 왕이동은 자신이 받는 연봉 9억 원에 한참 못 미쳐 현재 고민 중이라고 매체는 보도했습니다. 중국 축구 관계자들은 자국의 젊은 선수들이 이렇게 돈을 먼저 생각하고 유럽에 진출하려는 욕심이 없는 점, 그리고 축구에 대한 열정이 없는 듯한 모습에 연일 비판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올해 초 U20 경기에 나간 중국 대표팀 장즈시용, 기자들을 얼려버린 그의 인터뷰를 보면 매체의 비판이 한편으론 이해가 갑니다.
这场比赛踢下来什么感觉？
没什么感，没什么感觉。
就是说是那个接下来就是后来中间就是说是中途就是说换人的时候，就是说是你觉得是什么原因把你换下
抽筋啊！
去？
啊，
啊，师兄，你上次打那个澳大利亚的时候，你觉得你的这个进攻的这个属性发挥的怎么样？
没怎么发挥，没怎么发。
因为更多的精力放在防守上面。
啊，对。
那接下来就是对阵沙特队，对这个对手有怎样的了解呢？对他们怎么评价？
了解。身体挺好的吧？
有什么印象没有？
没什么印象。
感觉你好像不是很兴奋嘛。
还好吧。
那前两场比赛呢，我们都是晚上进行比赛，打沙特这场比赛安排在下午4:15开球，你觉得会对球队有所影响吗？
没有影响。
중국팀을 맡으려는 감독도 없고 평가전을 원하는 나라도 없고 이제는 마지막 보루로 여겨지던 자국민의 응원조차 사라진 중국 대표팀. 역대 최악의 암흑기에 접어든 중국. 다시는 중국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벤버지의 말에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희 아이들에게 이거 하나씩 사줬는데 엄청 시원하다고 매일 들고 다녀요. 그냥 선풍기 바람이 아니라 냉각 패드로 에어컨 같은 시원함. 영하 22도 급속 냉각 기술로 1초 만에 쿨링. 심지어 대용량 배터리로 하루 종일 넉넉하게. 정가는 69,000원이지만 지금은 72% 할인된 18,900원.